먼저 저는 우리 경남도당 자유통일당 경남도당 사무처장인 김광복입니다. 사회를 맡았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뭐 앞뒤, 앞에 각자 관계들인는데 우리가 기자회견을 우리가 이렇게 자, 자유롭게 또 하시고 하는데 어, 절대로 중간에 이렇게 다른 분들이 이렇게 발언하시는데 이렇게 다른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정말 자유롭고 평화롭게 우리의 이, 이 모습을 잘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이부 순서로, 우리, 어, 먼저, 우리, 어, 우리 자유통일당, 우리 부대표님으로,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고영일, 우리 부대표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권력자 선생님, 한례님 박어요 한례님 수고하습니다 고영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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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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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통일당 부대표. 보영일 변호사입니다. 우리는 지금 평산 마을 대한민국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자유를 철저히 억압했던 2020년 12월 25일을 대한민국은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건국한 이후에 단한 번도 크리스마스 예배를 중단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전 문재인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 유튜브 켜놓고 집안에 구석에 박혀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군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핵심 핵심적인 가치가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입니다. 이 부분은 정치적 자유의 가장 기본이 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뿐만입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자영업자들을 그 영업의 자유를 다 박탈하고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 도산하는 사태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신앙의 자유 영업의 자유인 경제의 자유 그것만 손상시켰습니까 문재인은 9.19 남북군사기본합의서를 체결하도록 했습니다 정은희와 체결한 내용은 대한민국의 군사분계선 내에서의 연대급 이상 기동훈련 금지 그 다음에 항공기 운항 금지 n l l 이하 서해안에서는 80km 동해안 50km 함정 기동훈련 금지 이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미국에서 그좋온 무인 탐색기를 도입하고 나서도 띄우지도 못하고, 이등병 하나가 다쳐서 사경을 헤매는데 헬기를 보내서 국군 병원으로 후송하는데 북한 김정은의 허락을 받지 못해서 이등병이 사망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이런 짓을 저지른 작자가 누구입니까? 문재인입니다, 문재인! 내용들이 군이군 남북 군사기본합의서는 대한민국의 군사시설들을 파괴하는 짓도 했습니다. 지피를 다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탱크 저지하는 저짐을 다 파괴하고 철주망다 걷어내고 형법에서 얘기하는 군사시설 파괴 이적행위입니다. 이 부분은 사형 무기밖에 없는 죄입니다. 사형 무기밖에 안 되는 다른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4.3 사건에 두 번이나 제주도에 가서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기 위해서 50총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일으켰던 남루당의4.3 폭동을 그 내용을 그대로 찬양고문 선전한 이런 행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이런 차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이러한 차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의 김진표 국회의원은 국회의장의 신분으로서, 2022년 8월 22일 8월 21일 대통령 윤석열의 경호범위를 확대하라고 경호범위를 확대해서 3 0 0 m 내에서는 어떠한 집회나 시도할 수 없도록 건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사형과 무기 집행을 해야 될 문재인을 향해서 이 경원들과 경찰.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시위를 하다가 1인 시위를 하다가 8월 16일 1인 시위를 하는 사람이 무슨 해를 입힌다고 여기 나와있는 경호처 직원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들이 경호 대에 경고 관한 그 법률 2주에 뭐라고 되어있습니까? 경호에 대해서 경호 경고. 경호의 범위에 대해서 경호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잖냐고. 그 사람의 생명이나 재산을 해할 때그 방비하는 거 아니야? 아아 최영일 열사가 무슨 문재인의 재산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김정숙에 대해서 무슨 해를 가했다고? 커터칼 들고 있었다고? 나도 커터칼 들고 있어.